예, 안녕하십니까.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לדוד. ריבה אדוני את יריבי, לחם את לוחמי.
음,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לדוד. ריבה אדוני את יריבי, לחם את לוחמי.
예, 이게 그 설명은 이, 이거, 이거로 할게요. 삼십오 장 일 절에 그 לדוד, 다윗의, 다윗의 시라는 거죠. ריבה, ריבה는 리브인데요. 이 립이 어, 이게 뜻이 참 상당히 많더라고요. 보면, 보면은 어, 이게 어, 논쟁하다라는 뜻도 있고 시비하다, 또 변론하다, 꾸짖다, 다투다, 싸우다, 어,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책망하다, 어, 견책하다. 음, 음, 그래서 어, 시편에 그냥 어, 그 리바가 그냥 어, 개역성경만 보고서는 싸워 주시옵소서, 싸워 주십시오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또 논쟁하십시오, 또 다투십시오, 억울함을 풀어 주십시오. 리바가 이게 억울함을 풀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리고 꾸짖어 주십시오. Imperative 명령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다윗이 어, 여러 가지 복합적인 뜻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리브, 예. 어, 꾸짖어 주십시오. 책망하여 주십시오. 싸워 주십시오. 아도나이시여, את 누구를 יריבי, יריבי는요, 어, 어, 야리브죠. 예. 리브는 또 리브가 원래 싸우다. 음, 그래서 opponent, adversary, 음, 싸우는 자. 그래서 여기서 어, 어, 복수형 어, 명사. 예, 그래서 나, 나와, 예, 여기서 요드가 맨 끝에 요드가 예, 나, 나에게라는 일 인칭 전묘죠. 그래서 יריבי, 그래서 나와 싸우는 자를, 나와 다투는 자를 주님께서 어, ריבה하십시오, 싸워 주십시오, 꾸짖어 주십시오. 예. 레, לחם, לחם은 어, 라함이고요. 라함이 이것도 보시면 이게 라함이 그 다 아시다시피 이게 음식을 라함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לחם, לחם. 예. 레헴을 음식이라고 하는데 글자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어, 싸우다도 있지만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삼키다.
있죠. 여기 eat 먹다, eat. 그래서 어, 어, 먹으십시오. 예, 드십시오. 예, 또 싸우십시오. את <clears throat> לוחמי, 예. לוחמי לחם, 예, לחם 글자 같죠. 예, 싸우는, 나를 싸우는 자, 나를 먹으려 하는 자, 이런 뜻이겠죠. 그런 자와 싸우게 하십시오. 이 절 들어보시고요. 음, 파트에서 들어보시고요.
החזק מגן וצינה, וקומה בעזרתי.
다시.
החזק מגן וצינה, וקומה בעזרתי.
예, 그, 어, 이 절 하제크, 하자크는 어, 이게 어, 강하게 되다라는 뜻도 있고 강하다, 힘내다 이런 건데 어, 또 붙들다 이런 뜻도 있죠. 음, 강하게 하십시오라는 뜻도 있고요. 음, 어, 그, 그래서 어, 번역해 보니까 방패를 잡으십시오라고 했죠. Take hold. 음, 그런데 또 보면은 강하게 하다, harden하게 하다. 음, 그러니까 방패, 방패와 어, 방패와 또 음, 잖아, 마겐과 친나, 친나가 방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강하게 하다, 붙, 붙들어 주, 어, 주시옵소서 이것도 되겠지만은 이 방패가 좀 약할 수가 있잖아요. 방패를 방패를 딱 잡고 있는데 앞에서 창으로 탁 찔렀는데 이 방패가 딱 깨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하, 하제크, 어, 강하게 붙드시옵소서도 되지만 강하게 어, 방패가 정말 잘 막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그렇죠? מגן וצנה 그리고 וקומה 일어나십시오. 음, קום은 일어나다죠. בעזרתי, 예, עזרתי, עזרתי는 עזרה, עזרה는 עזר, 예, 도움이죠. 그래서 여기서 티 해서 나를 나의 도움으로, 나의 도움으로서, 예, 어, 딴 사람도 아니고 어, 하나님 나를 돕기 위해서 나 또 이게 나를 돕는 자로서, 예, 나를 돕는 자로서 어, 어, 일어나십시오. 예, קום, 예. 그래서 קומה 일어나십시오. 그것이 일어나십시오. 이랬죠. 예, 그다음 삼 절. 예.
삼 절 보겠습니다. 예.
והרק חנית וסגור לקראת רודפי, אמור לנפשי ישועתך אני.
다시.
והרק חנית וסגור לקראת רודפי, אמור לנפשי ישועתך אני.
예. 삼 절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레크, 하레크가 look, look는 이, 이것도 명령형이네요. 그쵸? 어, arm, cast out, draw out, 예, 빼다. 하라크가 이, 음, 하라크가 look에서 하라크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히필형이거든요. 그러니까 빼내시옵소서. 예. 보시면 draw out, 빼다, 붓다, 쏟다, 비우다, 칼집에서 빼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어, 레크가 가운데 우가 빠지고 아, 레크의 앞에 하가 붙으면서 하레크, 빼시옵소서. 하니트, 하니트 우세고르. 하니트는요, 어, 창, 예, spear, 예. 하니트, 예, 창을, 예, 예, 하니트를 빼고 또 어, 세고르, 세고르는 사가르, 사가르는 닫아버리다, 막다, close하다, 음, give up 하게 하다, 예, 닫다, 뭐, 어, stop하게 하다. 여기서는 어, stop 시키시옵소서를 세고르라고 했네요. 그쵸? 리, 어, 누구에게? 어, 케라트, 케라트. 키라는, 키라는 이게 만나로다, 키라, 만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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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st, meet, 에서, 음, 어, 카라가 이게, 아, 예, 예, 카라, 카라. 카라는 원래는 부르다잖아요. 그쵸? 부르다인데, 그래서 키라는 이제 만나다, 예. 키라, 예. 그래서 레 키라, 예.
만나도록, 예, 누구를 로데파이, 로데파이. 라다프는 쫓다. 예, 라다프는 쫓아오다, 예, 쫓아가다. pursue, 예, 막 이렇게 추격하는 거죠. 추격, 추격. 예. 그 드라마 추노, 예, 추노, 예, 노비를, 노비, 에베드를 음, 라다프한 사람, 예, 로데파이, 로데파이. <laughs> 예, 로데파이는 나를 추적하는 자들이죠. 요드가 붙었으니까 나를 로데파이 분사형이니까, 예. 라다프의 분사형 로데파이, 나를 추적하는 자를 음, 어, 기라, 예, 기라 하도록 만나서 어, 세고르하게 하옵소서. 에모르 말하는 말하소서. 아, 레 나페시 내 혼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예슈아테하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예슈아테하 너의 구원이다. 예. 예슈아, 예슈아 아시죠? 예수님 이름이 예슈아잖아요. 그렇죠? 아들을 <clears throat> 낳으린 이름을 <clears throat> 예슈아라고 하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슈아, 예슈아에서 예슈아테하 너의 구원이다. 어, 내 영혼에 대해서 레 나페시 말씀하시옵소서. 에모르 말씀하십시오. 아말은 말하다. 에모르는 어, 말씀하옵소서. 명령형. 예, 그 다음 사 절 저기 우리 여기서 들어볼게요.
יבושו וייכלמו מבקשי נפשי, ייסוגו אחור ויחפרו חושבי רעתי.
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יבושו וייכלמו מבקשי נפשי, ייסוגו אחור ויחפרו חושבי רעתי.
예, 사 절. 어, 예, 예보슈, 예보슈는 부시가 이게 부끄러움 당하다죠. Ashamed, 부끄러움을 당하다. 그래서 어, 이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옵소서. 예. 그래서 어, 예보슈 하면 미완료, 음, 앞에 요드가 붙었죠. 예, 미완료죠. 그들이 어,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יכלמו, יכלמו, כלם, כלם은 어, humiliated, 어, 수치를 당하다, 예, 어, 수치죠. Ashamed, dishonor, 예, dishonor, 예, disgrace. 음, 그래서 부끄러움 당하고 망신 당하고, 예, 비난 당하게 음, 어, 되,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하옵소서. 예. יכלמו는 니팔형, 예, 수동형이네요. 그들이. 예. 그래서 누가 מבקשי, מבקשי가 בקשי는 בקשי는 어, 이렇게 여기서는 어, 찾는다, 찾는다는 뜻이죠. Seek 찾다, seek 찾다, 찾다, 나를 찾는 자, 나를 이렇게 어디 있는가 찾아서 죽이려고 어, בקשי하는, 그래서 앞에 메가 붙어서 어, 이제 분사형이 되었고요. מבקשי, מבקשי 나를, 요드가 붙어서 나를 어, 나를 찾는 자들, 에, 일인칭 전미어가 아니라 복수형이라고 써놨네. 예, 그 하여튼 나를 찾는 자들, מבקשי, מבקשי들이 예, 무엇을 무엇을 찾느냐면 נפשי, נפשי 나의 영혼을, 나의 생명을, 네, נפשי가 생명이죠. 음, 나의 생명을 죽이려고, 그렇죠. 어, 이 악한 자들은 진짜 어, 칼만 안 들었을 뿐이지 어, 정말 사람을 죽이려고 어, 완전히 망하도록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들 있죠. 예, 이렇게 נפשי 나의 영혼을 어, 찾는 사람들이 있죠. יסוגו, יסוגו는 어, 수, 어, סוג, סוג, סוג는 어, move away, 어, 어, 돌이켜 가다, 음, 어, 뒤, turned, turned, 돌다, 되돌아가다, סוג, 되돌아가게 하옵소서. 이 미완료니까, 그쵸? 어, 그들이 미, 돌아가게, 돌아가게 하옵소서겠네요. יסוגו, יסוגו, 아, אחור, אחור는 뒤쪽으로, 예, 뒤편으로 물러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ויחפרו, יחפרו는 어, חפר, חפר는 어, 어, abashed, ashamed, 예, 어, 혼란스럽게, 음, 음, 또 어, ashamed니까 부끄럽게, 부끄럽게, 부끄럽게 하옵소서. 예, 부끄러워지게 하옵소서. 무엇이 어, חושבי, חושבי רעתי 나의 어, 재난을, 나의 어, 악을, 네, 나에게 악을, 예, 악을, 라아가 악이잖아요, 그렇죠? 악이 생기도록 חושבי 음, חשב 하는 사람들, חשב, חשב, 음, 계획을 도모하는 자들.
예, 저 정말 어제 보니까 정치판을 보고 하니까 사람들이 정말 그 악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악한 사람인 줄 모르고 지도자로 세웠는데 이 사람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뭐 사람을 마음대로 죽이고 언론을 이용해서 조종하고 막 선동하고 온갖 흠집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그쵸? 예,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게 계획하는 사람들. 그래서 나를 나 나를 어, 고통으로 어, 음, 라는 evil, evil, bad, 예, 트러블도 되고요. 어, 스트레스 받도록 하고 disaster가 나도록, 예. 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오 절, 예, 오 절, 예. 오 절 들어보겠습니다.
יהיו כמוץ לפני רוח, ומלאך אדוני דוחה.
다시.
יהיו כמוץ לפני רוח, ומלאך אדוני דוחה.
예, 육 절, 예. 오 절, 예, יחיו, 어, 하야에서 삼 인칭 복수형 될 것입니다. 되게 하옵소서. כמוץ, 예, מוץ는 어, 어, 그거죠. מוץ가 어, 이, מוץ, 겨, 겨죠, 겨, 곡질, 껍질, 예, chaff, 예, chaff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겨같이 날아가게 하옵소서. לפני רוח, 어, 바람에, 바람 앞에 겨처럼 되게 하옵소서. 바람이 훅 세게 불면 겨는 싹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렇게 내 앞에서 다 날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מלאך, מלאך는 천사죠. 아도나이의 주님의 그 מלאך가 어, 어, 또 해하게 하옵소서. 또 해. 따하는요. 따하는 어, push, thrust, 어, 몰아가게 하옵소서. 밀쳐버리게 하옵소서. 푸시는 밀어버린다는 거죠. 밀쳐버리게 하옵소서. 예. 그리고 또 outcast, 또 쫓아내어버리게 하옵소서. Outcast. 예, 이게 따하인데 이 분사형이니까 어, 또 해, 또 해, 예. 또 해하게 하옵소서. 육 절 한번 들어볼까요? 육 절, 육 절.
יהי דרכם חושך וחלקלקות, ומלאך אדוני רודפם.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יהי דרכם חושך וחלקלקות, ומלאך אדוני רודפם.
예. 이걸로 들을게요.
절, 절은 예. 이흐유, 예, 이흐유, 이흐, 야, 이흐유 아니라 예히 될 것입니다. 어, 예히는 하야, 하야, 하야해서 예히 될, 될 것입니다. 되게 하옵소서. 따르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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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레크, 길이죠. 길, 데레크. 길인데 이제 멤이 붙었으니까 그들의 길, 따르캄, 예, 그들의 길이 호세크, 어둡도록, 예, 길이 깜깜하게, 어, 이제 지금까지는 <laughs> 대낮 같은 밝은 길을 원수들이 걸었다면 이제는 호세크, 어두운 밤에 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어, 와 할라켈라 코트, 음, 할라켈라 코카, 이름이 참 어렵네요. 미끌미끌, 예, smoothness, 예, 미끌미끌이네요. 그쵸? 할라켈라, <laughs> 할라켈라카, 할라켈라카, 할라켈라카. 뭔가 미끌미끌하다. 우리는 미끌미끌이라지만은 이스라 그 유대인들은 <laughs> 할, 할라켈라카, 할라켈라카 이렇게 말을 하는가 보네요. 그쵸? <laughs> 할라켈라카. 예. 그래서 할라켈라코트, 예, 미끄러지도록. 그리고 오 말레아흐, 말레아흐 천사, 아도나이, 아도나이 천사가 어, 로데팜, 그들을 라다프 쫓아내게 하옵소서. 이 그 다윗은 어, 전쟁을 하면서 주님의 천사를 봤나 봐요. 그쵸? 야, 야, 자기가 전쟁을 하고 있는데 옆에 낯선 낯선 사람도 아닌 것이 와가지고 막 칼을 휘둘러서 이렇게 다 원수들을 쫓아내는 것을 봤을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말레아크 아도나이가 와서 어, 저, 저 사람들 누구지? 홍길동이냐? <laughs> 이러면서 그렇게 <laughs> 갑자기 음, 나타나서, 그쵸? 하나님의 그 말레아크가 우리의 삶에 그 우리가 도저히 머리도 안 되고 체력도 안 되고 어, 지쳐 있는데 누가 와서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그 말레아크 아도나이가 하나님께서 와서 로데팜, 예, 그들을 쫓아내어 준다면. 예, 칠 절, 칠 절 보겠습니다.
כי חינם טמנו לי שחת רשתם, חינם חפרו לנפשי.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כי חינם טמנו לי שחת רשתם, חינם חפרו לנפשי.
예, 힌남. 그래서 힌남은 <clears throat> 어, 키 왜냐하면 힌남 힌남은 어, 까닭 없이에요. 어, 힌남, 어, 힌남, <clears throat> 흰 하나는 아는데 그쵸? 힌남 <clears throat> 여기 보니 definition은 out of favor, 한 하나니 그 favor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근데 이게 without cause, 어, 힌남 without 까닭 없이 for nothing, 어, 아무 까닭 없이. 음. 나는 흰데 <laughs> 나는 흰 편인데 흰데 어, 까닭 없이 힌남. 음, 어, 타무누 타무누 타무누는 그들이 아, 살짝 감춰하는 거. 타만 타만은요 어디 살짝 숨겼어요. 무엇을 나에게 무엇을 샤하트를 예, 구덩이를 그리고 리시탐 예, 그물을 예, 그물을 어 이게 그 직장에서나 이렇게 보면은 이저 사람 흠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 흠을 만들어서 이제 쫓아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 샤트를 파는 거예요. 예, 샤트. 어, 그래서 금, 이, 이 뇌물, 뇌물 갑자기 봉투가 책상에 서랍 안에 있고, 그쵸. 어, 제 아는 제 고모부도 <laughs> 경찰이셨는데 택시를 탔는데 갑자기 봉투가 슥 들어온대요. 왔대요. 그래가지고 봉투가 어 이거 뭐야 라고 받았는데 그걸 빨리 그 다음날 줘야 되는데 그걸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그 면직된 적이 있었거든요. 하여튼 샤하트, 예, 샤하트를 어, 타무누 다만 숨겨놨다. 그리고 리세탐, 레셰트는 어, 그물이죠. 그물. 레셰트 그들의 그물을 어, 숨겨놨다. 어, 다만했다. 다만. 그래서 힌남, 예, 힌남. 나는 흰데 <laughs> 힌남 어, 어, 까닭 없이 힌남 까닭 없이 어, 하페루 하페루는 하페루는 하파르 하파르는 파냈다. 무엇을 음, 어, 팠다. 아니 그 아까 그, 그 뭐냐 이 피트 샤하트를 팠겠죠. 예. 그래서 무엇을 위해서 레 나페시 나페시 나의 생명을 나의 생명을 죽이려고 이런 뜻이겠죠. 음, 하페시. 그래서 하페루 팠었다. 예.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어, 직장 생활할 때 아, 이 불신자들이 아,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우리 직장에서 내보낼까, 안 좋은 자리에 배치시킬까, 어, 내가 진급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뭐 그런 게 많죠. <clears throat> 마음에 안 들면 음, 그 쫓아내려고 하죠. 말도 안 하고, 그쵸. 미워하고, 정말 아무 까닭 없이 미워하는 경우가 많았죠. 예, 많죠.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그럴 때 우리의 도움이신 에제라, 우리의 도움이신 주님의 그 예슈아티, 나의 구원 되신 예슈아티, 나의 구원 되신 주님을 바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